안녕하세요. 철없엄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이고요. 여기는 통영입니다. 여기 먹거리 엑스파일 착한 해물탕 나왔을 때부터 오고 싶었던 데인데 통영을 항상 혼자 오다 보니까 못 오다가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네. 몇 분이십니까? 3명이요. 이쪽으로 들어갈까? 물론 소 2인으로 먹으면 될 것 같고.
소가 어딨어?
여기. 지금 전복 봐봐. 움직여. 얘도 움직이잖아. 보여?
아, 얘도 움직이려나?
얘도 움직이고. 근데 지금 얘네 엄청 뜨거운 데 들어가 있어. 어떡해.
멸치가 물고기 종류.
기다란 장어.
장우 말하는 거. 아, 장어.
이장우 아저씨 말고 장어.
<laughs> 장어 아저씨.
<laughs> 아침부터 신났네 우리 딸.
<laughs> 아, 신났대요.
<laughs>
<laughs>
통영에서 아침밥은 무조건 시락국이죠. 아이 것까지 3인분을 시켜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2인분만 주시면서 아이랑 나눠 먹을 수 있게 매운 것도 빼주시더라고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삼덕항으로 이동해서 욕지도로 들어갑니다. 욕지도는 차를 가지고 가지 않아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안에 관광버스도 있고 택시도 있고 그리고 트레킹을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오래 걷기 힘들어하시는 엄마와 함께 가기 때문에 차를 가지고 갑니다. 어우, 차 많이 들어가네. 뭐 구름 낀 것 봐. 와.
끝에 구름이 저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하다, 요즘도.
우와. 하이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줄까?
우리가 있지?
명당이야. 와.
나?
엄마 배추.
여기로 가게 그러면. 한 마리, 개 한 마리.
귀엽지.
음.
욕지도의 대표적인 볼거리는 출렁다리인데요.
오늘은 차로.
총 3개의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자, 제1출렁다리로 갑니다.
이 출렁다리들은 모두 산책로로 연결되어 있지만 그 거리가 짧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오늘 차로 하나씩 보려고 합니다.
제1출렁다리 가는 길.
엄마 걔네 흔들지 않아.
하나 거기 서봐봐.
흔들려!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아. 1출렁다리 올라오면 앞에 바로 고매원 도넛.
고구마 라떼.
제1 출렁다리에서 적잖이 걸었더니 당이 떨어져서 먼저 카페로 갑니다. 근데 카페 가는 길에 제2 출렁다리가 있네요. 달달한 음료 하나 먼저 마시고 올게요.
I like flower. I love.
여기는 제2출렁다리. 카페 고래강정 바로 밑에 이렇게 제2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제1이 고매원, 제2가 카페 고래강정. 여기 보고 이제 제3 갔다가 그리고 바로 배 타러 가면 시간 맞을 것 같아요. 지금이 2시 반, 돌아가는 배가 3시 반.
자, 이제 제3 출렁다리로 갑시다.
나는 끝까지 가고 싶어.
아니, 멀대.
내가 나는 끝까지 갈 거야.
출렁다리 1.45km. 이렇게 안 멀다고 들었는데 나? 그러면 이렇게 멀리 차를 대놓고 가게 한다고? 3출렁다리는 여기가 맞나 싶은 길이 이어지네요. 1출렁다리도 조금 걷고 2출렁다리는 뭐 주차하자마자 바로고 3출렁다리는 지금 이정표상으로는 1.45km라고 돼 있는데 그렇게까지 접근성 없는 데다가 설마 출렁다리를 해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좀 가고 있어요. 가다가 없으면 돌아오려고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무슨 펜션 앞에다가 주차를 하면 그 펜션을 통과해서 가면 바로 있다고 들었는데 아마 펜션 측에서 그거를 길을 막아서 이렇게 돌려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여긴 아니야.
그래?
직진.
진짜
제3 출렁다리. 아, 여기는 오는 길이 너무 힘드네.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 1, 3층으로 바로 가는 것 같은데. 오늘 당일치기로 욕지도에 다녀왔는데요. 생각보다 섬이 크더라고요. 시간을 좀 더 여유롭게 잡고 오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엄마와 딸과 3대가 함께한 욕지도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